그냥 버리세요.
아, 뭐야, 뭐야. 아, 뭐 깜짝이야. 야, 네 윤재 아이가. 아, 나 간 떨어질 뻔했네. 그, 꼭두 새벽부터 내 여기 왜 왔는데?
<laughs> 모르겠어요. 걷다 보니까 수정 씨 집 앞이네요.
수정이 불러줄까?
아니에요. 아직 잘 텐데 내버려 두세요. 근데 고모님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?
아, 우리 채쌤이 좀 몸이 안 좋아서 내가 대신 신문 배달하려고 나간다. <laughs> 내가 우리 채쌤보다 음, 좀 튼튼하거든.
지금 고모님이 제일 행복해 보여요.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게 있으니까. 저 그만 가볼게요.
어, 그, 아이고, 사나이 어깨가 어째 저렇게 축 처져가지고. 몸은 예리 옆에 있고 마음은 수정이 옆에 있으니 얼마나 힘들고. 아휴, 참. 어, 뭐야? 아이고, 이러다 해 뜨겠네. 아유, 뛰자.
나 오늘부터 출근할 거야. 회사 일도 밀려있고 오빠가 나 모르게 이수정 만나고 다닐지 어떻게 알아?
괜찮겠어?
아픈 데 없다니까?
몸 말고 들키지 않을 자신이 있느냐고.
걱정 마. 엄마까지 깜빡 속았는데 뭐.
근데 너 윤재를 네 거로 만든 다음에 버리겠다는 말 진짜야? 아직도 윤재를 끔찍이 사랑하고 있는 것 같던데 아빠가 잘못 본 거야?
아니, 정확해. 나 아직 오빠 사랑해.
근데 무슨 수로 나중에 망가뜨려.
오빠를 너무 사랑하지만 오빠의 배신은 용서할 수가 없어. 아빠도 그렇지 않아? 만일 엄마가 다른 남자를 마음에 품고 있으면 엄마를 아무리 사랑해도 절대 용서할 수 없을걸?
그런 말 입에 담지도 마. 불결하고 끔찍해. 상상만 해도 누구든 몇 사람을 죽일 것 같으니까. 가자. 응.
윤재 오빠 오라고 했어. 나 그 차 탈 거야.
어머, 우리 딸 이쁘다. 오늘 무슨 날이야?
오늘 중요한 계약이 걸린 미팅이 있거든. 워낙 비싼 브랜드라 은근히 신경 쓰이네. <laughs>
어딜 가서든 기죽지 마. 우리 딸이 씩씩해야 엄마도 기운나지.
내가 왜 기가 죽어. 이렇게 우리 수호가 만들어준 옷만 입으면 힘이 펄펄 나서 큰일인데.
너 윤재랑 헤어졌다면서 수호한테 얘기 들었어.
미안해, 엄마. 결국 이렇게 될 걸 속만 썩였네.
네가 뭐가 미안해. 엄마가 못나서 생긴 일인데.
살면서 돈 욕심 부린 적 없는데 이번에 부자로 못 산 게 너무 속상하더라.
그런 생각을 왜 해? 난 부잣집 딸도 싫고 대통령 딸도 싫고 우리 엄마 딸이 제일 좋아. 나 출근한다.
어, 그래. 아유, 이쁘다.
마 실장님, 몸은 좀 괜찮으세요?
오빠, 누구야?
트렌드 쇼퍼팀 이수정 씨. 나랑 같은 부서에서 일해.
빨리 쾌차하길 바랄게요.
나하고도 친했던 사이야? 왠지 낯이 익네.
너 먼저 시장실 가 있어. 나 누구 좀 만나고 갈게.
오빠! 어디 가!
아침부터 핸드백 폭탄입니까? 아팠다더니 성질머린 여전하네요.
이봐요. 댁이 누군진 모르지만 할 일 없으면 가던 길이나 열심히 가시죠. 남의 일에 상관하지 말고요.
뭐야, 날 모른다고?
잠깐 얘기 좀 해요.
미팅 약속 있어요.
내 얼굴 좀 보고 말해요.
시간 없어요.